엔비디아의 젠슨 황 회장이 십오 년 만에 한국을 방문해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, 현대자동차 정의선 회장 등 한국 재계 거물들과의 만남으로 화제를 모았다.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를 앞둔 이 자리에서 황 회장은 단순한 인사 이상의 성과를 거두며 한국의 에이아이 인프라를 글로벌 수준으로 끌어올릴 대형 딜을 발표했다. 삼십 일 서울 강남의 한 치킨집에서 열린 치맥 모임은 상징적이었다. 황 회장은 검은 티셔츠 차림으로 이재용 정의선 회장과 잔을 부딪히며 친구들과 치맥 먹는 재미를 강조했다. 취재진에게 직접 치킨을 나눠주기까지 한 이 장면은 한국 문화와 기술 동맹의 문화적 극장으로 불리며 바이럴을 탔다. 에스케이그룹 최태원 회장은 정상회의 일정으로 불참했으나 별도 미팅을 통해 실질적 협력을 다졌다. 이 만남의 클라이맥스는 삼십일 일 에이펙 사이드라인에서 이뤄졌다. 황 회장은 이재명 대통령과 회동 후 엔비디아가 한국에 이십육만 장 규모의 최신 블랙웰 지피유를 공급한다고 밝혔다. 이는 약 구십팔억 달러 규모로 에이아이 컴퓨팅과 제조 역량 강화를 위한 에이아이 팩토리 구축에 투입된다. 분배는 다음과 같다. 정부 주도 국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와 클라우드 프로젝트의 오만 장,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각 오만 장으로 반도체 제조 에이아이화와 첨단 칩 개발을 지원한다. 현대자동차는 자율주행 스마트 팩토리 로보틱스 분야의 오만 장을 활용하며 네이버에는 육만 장이 배정돼 에이아이 모델 훈련과 연구센터 설립에 쓰인다. 황 회장은 기자간담회에서 에이아이 없이는 에이아이를 생산할 수 없다. 이 이십육만 장 지피유로 한국은 에이아이 선도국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. 삼성의 이재용 회장은 천구백구십오 년 디램 공급부터 이어진 여정, 에이아이 팩토리로 이어진다고 환영했다. 현대의 정의선 회장은 에이아이 생태계 구축의 중대 전환점이라 평가했다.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 공급자로서 엔비디아의 핵심 파트너로 부각됐다. 이 딜은 한국의 소프트웨어 제조 강점을 에이아이 인프라로 연결, 글로벌 에이아이 패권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전망이다. 황 회장의 방문은 단순 비즈니스 너머 한국을 에이아이 산업혁명의 심장으로 위치짓는 신호탄이다.
구독, 좋아요, 댓글로 응원해주세요.